메스 아님. <laughs>
수고있어 엠스.
엠스. 근데 이거 뭐야? Break the block below you.
어, 그거 부수라고.
어, 네 아래에 있는 블럭을 부숴. 싫은데? 명령하는 걸 봐서는 너무 싸.
부숴. 안 부수면 안 사라져.
아, 그래? 아, 그냥 봐. 근데 네가 좀 비켜봐. 내가 내 블, 내가 먹을 거야, 블럭.
어차피 니가 뭐- 니가 먹어. 니가 제일 처음 들어왔으니까.
아, 그럼, 아, 그거 기준이야? 어. 어우, 씨, 드디어. 어우, 좁은 걸 풀려놨다, 씨. 잘못 던지면 바로 요!
Bye, have a great time.
그렇게 님은 한 명 갔습니다. 안돼, 내 친구 한 명씩 잡아. 왜 그걸 삽으로 파니?
근데 죽으면 또 주는데?
또 뒤, 어, 뭐야. 어! 물양동이!
어, 나, 야, 여기 상자에 넣어. 보수공사 하러 가요.
보스 봉사하러 가요. <clears throat> 야, 자갈 떨어진다. 자갈 떨어진다.
됐어, 됐어, 됐어.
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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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
막았어. 막았어.
오케이, 좋았어. 야, 이뻐졌다. 뭐야?
이는 거지. 그니까 나무, 나무를 얻어야 된다는 거야.
아, 어. 아주 뿅뿅이다.
나무 좀 주- 넣어줘.
나무 떠?
응.
훔쳐 쓰지 마라. <laughs>
우선 사과는 우리가 필요 없으니까.
야! <laughs> 훔쳐 쓰지 말라고.
열 개만 가져갈게.
열 개, 열 개만 가져가게 해놓고 왜 아홉 개를 가져왔어? 열 개 가져가지고. 어!
업그레이드 한다.
그래, 어, 예. 왜 그래? 게임 만들어도 돼?
응. 저 돌이 나온, 돌 나오나?
오케이. 안 나오죠. 그냥 마, 그냥 내가 해석해볼게. 아니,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.
어, 왜 자갈이나 모래 나오려나?
에이씨. 여기에서 뼈 나오지 않을까? <clears throat>
뭔가?
내가 베드락 때 이거 해본 적 있거든?
잠깐, 잠깐만. 그러면
나. 어, 수박이다. 뭐해? 뭐야, 이건? 어, 자작나무다. 안 돼, 흙 저거. 저거. 어! 야, 돼지다. 돼지.
가둬야 되는데 어떡하지, 이거?
어떡해? 야, 니가 넓힐래?
물-
야, 넓혀라, 이거 좀. 떨어져서 뒤질 수도 있으니까 상자 봐봐. <clears throat>
음, 우선 아이템 넣고.
얘 어떡해?
돼지들을 위한 공간. 어, 우리 당근이 없는데.
돼지들을 위한 당근? 나도 당근 없는데. 아, 씨앗밖에 없어. 저거라고. 부시. 아. 만들면 되지. 돼지야. 가봐 좀.
Hello.
아, 깜짝아.
얘 여기까지 끌고 오는 게 또 중요해.
아, 근데 얘 안 가. 으아. 아, 겁나 무거워. 아, 하지마, 하지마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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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둥글게 둥글게. 그걸 왜 여기서 <laughs> 하시는 거예요?
아, 저 라이벌 하고 있거든요?
아, 사람 여긴 라이벌하는 데가 아닌.
아, 조용해, 조용해. 주도 조용히 해.
주도가 왜?
뭐야 이거?
주도가 저거 사운드 누른 거야.
뭐야, 칼질하는 soundboard가 있어?
아니? 저건 저 호떡님 직접 말한 거고. 밀어, 밀어.
기다려봐. 고태야 밴당해. 새끼야, 너 마이크.
됐다!
아, 근데 나 제 마이크 음소거 시켜.
비켜, 비켜.
어, 기다려봐. 어, 가, 가.
우선, 자, 거기 서 있지 마. 왜 서 있지 마. 비켜봐, 비켜봐. 몬스터, 너 몬스터 대비해야 돼.
왜 그래?
지금은 안 나와.
아니야, 대비는 해야 돼.
아, 혹시 모르니까.
아, 갑자기, 갑자기, 그, 예, 나와, 나와, 나와.
아, 진짜 저 사람이 뭐 칼찌?
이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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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나와.
soundboard 신지.
에. 어.
아, soundboard에 칼찌가 없잖아요.
저 호떡님이 말하는 거 아닐까?
어씨. 우리 뭐, 우리, 어, 닭이다.
호박이다, 호박. 닭?
닭. 치킨, 치킨.
어?
아, 여기 파가지고.
아, 거기 팔 거야?
아, 거기, 여기 파, 여기 파자.
아, 그래, 거기 파. <clears throat> 니가 아, 야, 씨앗 있잖아, 씨앗 있잖아.
어, 이, 이렇게 하자. 씨앗, 씨앗.
씨앗 거기, 어, 다 가네.
그, 얘, 얘, 돼지랑 같이 가둬야 되나?
그게 맞지 않을까? 야, 근데 우리 여우 나오면 죽, 죽는 거 아니야, 얘네?
어, 어?
근데 얘네 여우 나오면 죽지 않아?
여우를 죽여야지.
아.
어, 돼지 나오지 마. 그러니까 목화중이잖아, 목화중.
아하!
비비큐 끼워줄까?
어?
아, 그럼 그냥 선언 하나만 해. 선언. 선언, 선언 두 가지 해. 자, 채팅에다 똑같이 적어. 선언. 상자 열지 마, 이 새끼. 아, 너, 너구나. 자, 채팅에다 선언이라고 적어.
아.
나는 선언합니다. 첫째, 플레이어들을 때리고 다니지 않고 동물도 때리고 다니지 않겠습니다.
몬스터만 때려주세요.
그래. 아, 그러니까 그렇게 말했잖아. 둘째, 트롤하지 않겠습니다. 이 두 가지를 맹세합니다. 오케이. 예.
원래는 이런 소보다 버섯소가 더 필요한데.
버섯소.
그,
어, 야, 돼지 나왔다.
버섯?
야, 은기도 들어왔다. 은기 태어났다. 은기 태어났다.
오라이 칸쇼. 어 뭐야.
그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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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돼지 낙사시키려는데, 응가가.
야, 이 응가 새끼.
야,
저기 둘, 금쪽이 둘.
너도 그럼, 너도 그냥, 너도 그럼 다락문 하나 만들어서 하면 돼.
아니 네가 자원을 다 먹고 있잖아.
아!
<laughs>
아니, 나무가 여기 왜 없냐?
아니 야. 그니까, 그니까.
아, 다락문 내가 깨먹었네. 네, 다락문 하나, 이거 일파, 이거 일파, 이거 일파 하나, 일파 하나 구할, 아.
아니 네가 혼자 다 먹고 있잖아.
야, 미일이 없으니까 애들이 탈출하는데요.
야, 다락, 야, 다락문 하나만 챙겨. 나무 두 개 또, 누가 또.
야 주도야 일로와. 주도야 일로와. 예. 아이 뭐야 얘. 아이.
아니, 이걸 왜 여기다 설,
또 돼.
어 얘 죽이자. 야 나 내 내 내
야, 내, 너가, 너가, 자, 죽여. 야, 소는 죽이면 안 돼.
야, 근데 이거 어떡해? 여기, 여기, 야, 빨리 좀 꺼내가, 이거.
됐어.
해로 등장.
야 잠깐만. 소, 소.
<laughs> 아, 이거 쌍으로
아 비켜.
아!
난리 나네.
야, 이거
<laughs>
비켜.
뭐야 이거.
비켜. 비켜.
야!
아!
어?
야!
<gasps> 누가 죽였어? 나 방금 들었는데.
주도야?
저도야?
또야.
<laughs> 어쩔 수 없어.
이 선량한 소를
<laughs>
어 다음이다.
바뀐다. 아니, 넌 뭐야, <laughs>
어,
아니야?
씨.
한 마리밖에 없어.
하나 한 마리인데? 교배도 못 시켜.
야, 이거 누가 땅 좀 넓혀봐, 이거 먹어서.
야 내가 넓힐게. 나 노동은 자신 있어.
그랭.
야, 반블럭으로 넓혀.
아니 근데 흙밖에 없어.
반블럭으로 넓혀, 반블럭이 나.
아니 얘가 나무를 다 먹고 안 준다니까?
아, 근데, 아, 근데, 아, 근데 흙으로 일단, 일단 먼저 해. 흙으로 한 다음에 부족하면 나한테 말해.
그 농사,
어?
어.
농사로 해, 농사. 농사할 곳 만들어.
야야야 이거 야 이거 잔디작도 하나 해놓을까?
잔디작? 아, 이미 잔디 있는데 하나?
그니까 하나 있어서 이거 옮기면 이거 그 번식 그거 하면 돼.
오, 이거 울타리 문이었구나. 오, 쉣.
상자 안에 내가 넣어놨어.
아, 야르. 돌 내놔.
오, 야, 벗었어, 벗었어, 벗었어!
야 얘는 얘는
어, 야, 식량, 식량이 늘었다.
벗었어, 벗었어, 벗었어!
얘는
식량이 늘었다.
버섯소는 못 참아.
벗었어. 야, 벗, 야, 얘 죽이면
얘는 죽이면 안 돼. 야 잠깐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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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소
진짜 나.
아 비켜봐.
죽인다.
비켜봐. 비켜봐.
야, 걔 죽여, 걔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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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비켜봐. 비켜봐.
야, 나 안 때렸는데?
또.
야 이거 야 이거 울타리 어떻게 안 되냐? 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야, 수박 드실 분.
오케이, 오케이.
수박 드실 분.
그딴 거 모르겠고 살려주세요, 슈.
아, 진짜. 수박 드실 분 없으세요?
야, 이거 뭐 하는 거야, 이거.
저기서 지금 버섯이 뽑아 먹었니?
<laughs> 버섯이 겁나 많이 나오네.
야, 야, 저거 뭐야.
야 일단 배고플 걱정은 없어 우리.
야, 소 여기다 집어넣으라고. 아.
야, 소 엄청 불쌍. 그대가 안 들어줘.
어, 렉이 너무 걸려. 나갔다 와야 되나?
나가 들어오는 게.
으아!
야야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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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야 꺼.
야, 이 또라이야.
야 수고야 뭐해?
새끼야, 니가 터뜨려.
어, 참.
아니 수고야 나와야지.
거참.
아이고.
어우, 야, 이래 걸려.
그냥 안 캐지는데 이제.
어우, 야, 이래 걸려.
아, 다시 왔다. 상자가 안 열려요. 상자가 안 열려.
야 이거 동물 좀 죽일까?
상자가 안 열려.
동물, 아, 그냥, 아, 거기
야 동물 좀 죽일까? 야 두 마리 넘는 것들 죽여. 어 캐진다 이제.
야, 어차피 나중에 번식. 야, 스플래시로 때리지 마라. 어.
야, 뭐, 야, 야, 나, 야, 나 핑 이백인데요?
야, 핑 몇 얼마냐?
좆됐는데요?
핑 이백 아니야, 너 팔십구야.
나 왜 이백이냐?
나 영인데? 나 영인데?
이백이는 너 블럭 캔 횟수.
아, 아, 플로캔, 아.
아.
토끼는 죽여.
어!
유레카.
야야야야야, 니 땅바닥을 캐면 어떡해.
야, 횃불이 설치가 안 되네. 야, 토끼는
더블
야, 야, 은기야, 야, 은기야, 캐지 말아봐.
도망을 안 가.
왜?
캐봐. 내가 한번 캐볼게. 너, 너 깨 왜 느냐?
끼야 안녕.
그 근처에 있는 사람이 오르는 거야. 캔 사람 아니고. 캔, 캐면 오르는데 근처에 있는 사람이 올라.
아유.
그 블럭 근처에.
야, 주도가 지금, 야, 지금 그 말 듣고 주도가 부비러 왔잖아.
내가, 내가 저.
야, 수고야, 너도 돌도끼 하나 만들어가지고 교환하면서 해.
야, 나 그냥 나, 야, 그냥 나 뛰어내려.
서버의 렉이.
어, 야, 철 여섯 개 다 버려. 어, 철 여섯 개 다 버린다.
서버의 렉이 너무 이상한다고.
그 티엔티 설치한다. 나 명령 있다.
닌 죽어라 그냥.
야, 들어와 이씨.
어, 야, 잠깐만.
야, 내 은기야, 뭐해?
야. <laughs> 아, 미, 야, 넌 죽어라 그냥.
아니, 이거 난장판인데요, 이거 그냥?
야, 이게 뭐야 이게. 어, 야, 잠깐만, 나 자원 나한테 다 있는데 왜 때려?
아니, 이거 영, 야, 이거 영상 억하냐?
잠깐만. 야, 범인 색출한다.
<laughs>
야.
아, 야, 아군 포켓 껐어. 까 짜증나.
어.
아, 켜졌네? 뒤져, 뒤져.
이거 사다, 야, 수고야.
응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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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보내야 될 것 같아.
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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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도.
야, 야, 헤로가 지금 나 때리는데 얘 죽여도 돼? <laughs> 자기가 떨어졌는데.
그, 얘네 둘 보내는 거 어때? 헤로랑 저.
나 스카이블럭을 막 해봤어요.
너,
얼음.
이거 스카이블럭 아니에요.
너, 너.
죽어,
아.
원블럭이에요.
이씨.
난 왜?
아, 그게 아니라, 나 모두로 했어, 모두.
야, 소 좀 가두고.
아니, 기다려봐, 아니, 기다려봐. 야, 테스트를 하려고 했잖아!
못 가도, 못 가둔다고.
다.